할렐루야. 예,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더없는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듬뿍 받아서 한 주간도 우리 각자 삶의 모습은 다르지만 주님의 그 은혜로 천국을 침노하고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일평생을 통하여 많은 스승을 만납니다. 어, 학교에서 스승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때로는 부모를 통하여 때로는 자녀를 통하여 우리가 배우기도 합니다. 또 직장 속에서 또 군생활 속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많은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또 우리가 배워야 할 그런 스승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영원한 우리의 스승이 있다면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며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셔서 우리를 진리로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참된 스승, 영원한 스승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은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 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하여 간절한 기도, 즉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며 제자들과의 육신의 이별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제자들을 위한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제자들을 향하여 더 나아가 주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를 향한 스승 되신 주님의 간절한 바람이 오늘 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주님의 기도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스승의 주일을 통하여서 우리 영원하신 우리의 스승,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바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헤아려서 그 뜻을 이루어가며 그 바람을 이루어가면서 진정 우리의 참 스승이 되시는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일 절을 통하여 주님은 영화롭게 하옵소서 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오늘 본문 일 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난 주일에까지 나눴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의 이별을 앞두고 하신 말씀이죠. 자, 이별을 앞두고 하신 말씀을 하시고 난 뒤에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본받아야 할 참 스승 되신 그 예수님의 이 땅의 삶, 그것은 오늘 본문 일 절을 통하여 주님이 이 땅에서의 사는 존재의 목적을 밝히고 있는데, 그게 바로 뭔고 하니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신 이유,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삶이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데에 전심전력했던 우리의 참스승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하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으면 결국 하나님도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그 뜻이 바로 죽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지는 한 알의 밀알이 되어질 때에 이 땅에 많은 열매, 영원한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워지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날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기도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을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그 기도의 내용이 뭔가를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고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 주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 스승 되신 주님을 본받아야 되는데 우리도 일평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여정 매 순간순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시고 가장 복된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참 스승 되신 주님의 바람이요. 우리도 주님처럼 우리가 일평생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이 절을 통하여 영생을 주게 하옵소서라고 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예수님의 기도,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죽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되는 것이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우리를 죄사함의 은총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이 모든 과정은 결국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 절을 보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우리의 참 스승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지도하신 목적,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목적, 궁극적인 목적은 오직 영생을 주기 위함이라는 거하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 참 스승이 되신 목적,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가르쳐서 뭐 일류대학을 보내고 뭐 어떤 높은 자리에 이르고 그런 것은 다 일부분에 불과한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것이었다. 원래 하나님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에 영생을 주셨어요. 그런데 범죄하고부터부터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고부터 하나님이 주신 그 영생을 잃어버리고 말았잖아요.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전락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이 그 무엇을 다 가진다 할지라도 목숨을 잃으면 다 잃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생명이며 영생이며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로서 영생을 우리에게 안겨주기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주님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표적과 이적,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것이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고백할 때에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생을 얻을 길이 없는 거예요. 죄에 속하여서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결국에는 우리는 정녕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지만 주님의 그 은혜로 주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밝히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밝힘을 통하여 죽음을 정복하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앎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통하여 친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참스승 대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영생을 이미 얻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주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게 주님이 우리를 향한 바람이라면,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그 참스승의 그 뜻을 받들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우리 또한 우리 주위에 그 영생을 잃어버린 죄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가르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때에 아마 참 스승 되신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참 제자로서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이 해야 할 참 스승을 위한 최고의 보답, 스승의 최고의 기쁨을 드리는 방법, 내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생명들을 구하기 위하여 전도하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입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파에 전심전력을 다했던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전심전력했던 사도 바울, 예수님의 종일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우리의 참 스승 되신 주님의 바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또한 기도합니다. 십일 절에 보존하게 하소서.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한 바램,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십일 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렇죠? 주님은 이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있었고 제자들을 두고 간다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여기서 말하는 보존한다는 것은 이 제자들이 내가 누구인지 알므로 영생을 얻었는데 이 얻은 이 영생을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영생을 잊지 않도록 보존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이런 기도를 하게 된 것은 아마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생각했을 거예요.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갔지만 가룟 유다는 제갈 길로 가버렸잖아요. 아닌 게 아니라 열두 제자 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앞에서 다 주님을 부인하고 배반하고 나는 주님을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제갈 길로 갔습니다. 다 영생을 잃을 뻔했죠. 그런데 그들을 보존해달라고, 믿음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하나님과 하나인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위했던 것처럼 제자들도 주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기도했다는 겁니다. 왜 하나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가 되지 않으면, 교회가 되지 않으면 그 믿음을 지켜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함께 할 때에, 하나가 되어질 때에 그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얻은 이 믿음, 이 영생, 이 하나님의 자녀를 보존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하고 세상 풍조에 휩쓸려서 믿음을 저버리도록 유혹하고 시험하는 것이 마귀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이겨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과 이별을 앞두고 하신 말씀 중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길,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목적은 결국 함께 주님의 계명, 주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머무지 말고 삶을 통하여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 도전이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힘쓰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고, 그런 공동체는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뭔고 하니 서로서로 마음이 나누어지는 겁니다. 서로서로 말이 달라요. 서로서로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분쟁이 일어나고 시기 질투와 갈등과 대립으로 일삼을 때 그런 교회는 마귀의 밥이 되는 거죠. 결국 시험 들어서 다 믿음을 잃어버리고 제갈 길로 갈 때에 마귀는 옳거니 하고 사냥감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된 교회를 지킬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을 잊지 않고 보존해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참 스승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바람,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참 스승 되신 주님을 본받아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믿음을 통하여 영생을 얻는 것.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 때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참 스승 되신 주님이 보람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생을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 그 믿음을 가룟 유다처럼 한순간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보존해 가는 것. 이게 바로 주님의 우리를 향한 바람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마귀의 미혹에 빠지지 않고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그 영생을 보존해 갈 때에 참 스승 되신 주님이 더없이 보람을 느끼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일평생을 통하여 주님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주님의 바람처럼 영생을 얻고 그 영생을 보존할 수 있는 그 길, 그것은 바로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할 수 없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죠. 그 말씀으로 창조된 세상 속에서 영생을 누리며 잘 살기를 원했지만 결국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영생을 잃어버린 우리들을 다시 영생을 안겨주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 그 성령 받지 않고는 진정한 참 스승의 길을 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을 갈 수 없기 때문에, 영생을 보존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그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영생을 얻고 그 영생을 보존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장차 재림하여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영생, 천국으로 영생 극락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재림하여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영 보혜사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 모두가 참 스승의 뜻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기고 참 스승 되신 주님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영생을 얻고 그 영생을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키며 보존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처럼 일평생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영생을 얻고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복음 전파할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 지켜 그 영생을 보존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참 스승 되신 우리 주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